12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 1번 대박행진, 바깥쪽에 10번 말리부 진저와 11번 바람을 그리다 세 마리 빠른 출발 속에 안쪽 1번 대박행진이 선행을 노립니다. 바깥쪽 치고 나오는 5번 해성여왕과 10번 말리부 진저 세 마리가 선두그룹 형성했고 11번 바람을 그리다도 박태종 기수와 함께 바깥쪽 치고 나면서 3, 4위권 노려 나옵니다. 4번 극기상진이 5위, 외곽에 12번 소리 마제스틱이 6위로 따라가고 있고 기대를 모으는 말들은 모두 중간 그룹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6번 큐피드가이는 뒤에서 네 번째, 3번 장산베어스는 뒤에서 두 번째 자리입니다. 1번 대박행진 계속해서 안쪽에서 근소하게 앞서면서 반마신차, 5번 해성령이 격차를 좁혀나오고 11번 바람을 그리다가 바깥쪽 3위로, 그 뒤에 2번 와일드파이트와 10번 말리부 진저가 뒤쫓으면서 5마리 간격 좁혀지면서 이제 4코너를 선에 직선주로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1번 대박행진이 직선주로 접어들다 격차를 3마신차, 4마신차까지 벌리고 있습니다. 선행을 노렸던 1번 대박행진이 종반에는 격차 크게 벌리면서 단독 선두 나서 있고 2위권 접전 속에 근소하게 앞서 있는 11번 바람을 그리다 안쪽 치고 나오는 2번 와일드파이트와 4번 극기상진입니다. 선두 1번 대박행진을 앞세우고 2위권 접전 속에 안쪽 4번 극기상진, 1년 1개월 만에 출전한 4번 극기상진 종반 2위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1번 4번 3위권 싸움에서는 바깥쪽 치고 나오는 6번 큐피드가이, 1번 4번 6번 1번 대박행진을 앞세우고 4번 극기상진과 6번 큐피드가이. 1200m 혼합 3등급 12경주, 이번 경주 역시 초반 선행에 나섰던 말이 종반까지 호투를 벌이면서